야, 노래방 가 안 가?
어, 깜짝아.
노래방 가 안 가?
응?
노래방 갈 거야 안 갈 거야?
노래방?
응.
노래방?
아니 헬, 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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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거야?
가야지.
일어나 빨리. 그럼 가게.
나 지금 진짜 지금 바로 나갈 거야.
그러니까 일어나. 열 시간 잤어 지금.
마로야.
대답하지 마. 만져줘요. 원래 이제 여기가 우리가 살 집이야. 인사해. 할 게 많다. 이사 언제 하냐. 아직 집 계약을 안 하고 있었는데 택배가 너무 빨리 와버렸습니다. 그래서 잔금을 다 넣고 바로 와버렸습니다. 집으로 택배를 <laughs> 넣기 위해서. 그래서 생각보다 지금 좀 일찍 입주하긴 했는데 바로 집 어떤데? 어떤데? 마, 마음에 들어? 마로씨 일로 오시죠. 집 구경 좀 시켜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작은 방, 컴퓨터 방으로 쓸 예정입니다. 그래서 주문한 모션 데스크가 이미 와버렸습니다. 여기가 이제 주방이네요. 보이시나요? 큰 방. 들어오시죠, 마로씨. 들어오시죠, 마로씨. 들어오시죠. 네? 전집이랑 비슷한데 구조가 완전히 다르다, 다르다는 점. 그래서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마로, 산책? 산책에 나가? 산책? 나갈까? 버리고 가는 게 시간이 지나도 잃어버리는 나의 옷 다시는 마주치지 말게. 나의 나
더 불안하지 않아. 지금까지도 나는 아직까지도 내 두 눈에 고인 눈물이 흐르네.
아, 또 잘 안 되네, 이거 하려니까.
음.
떨리기도 하고 목욕탕에서 하는 거랑 또 다르네요.
음.
울림이 있는 곳에서 하는 거랑. 목소리가 일단 단단하지 않다는 거랑 음이 자꾸 흔들리는 거랑 이게 숨 쉬는 타이밍도 아직 잘 모르겠고 그 사이사이.
음, 음, 음.
그죠?
말씀해주신 거를 종합하면은 실은 단 한 가지 문제거든요. 그냥 횡격막을 아직 못 쓰는. 그러니까 아직까지 복식호흡을 컨트롤할 수가 없는.
맞아요.
완전하게.
못하겠어요. 맞아요.
그렇네. 이 근육이, 이게 또 횡격막도 근육인데 운동을
맞아요, 맞아요.
또, 또 등산해?
또
오, 정말
이번에는 그냥 삑사리 난다 생각하고 불러보겠습니다.
키 안 낮추고?
떠나지 말라는 그런 말도 하지 못하고 고개를 떨구던 뒷모습만.
너무 잘하는데 왜, 왜 이렇게 자신감이 없지? 어, 내가 노래를 불러야 돼 라고 생각을 하면은 차가워진 눈빛을 공간을 일부러 적게 쓴단 말이에요.
예,
네, 이거를 조금 없애볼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크기가 늘어난다고?
빨리 깎고 요즘에 대물도 거뜬하게
점점 헐렁해지는 거예요.
어, 좁은 인물로 유명해요. 피디계에서 그래서 첫발을 너무 빨리 써서 못
밥 드세요, 밥.
아, 그리고 이제 그 간장하는 것도 요즘은 한 시간씩 하고 그러는데 요즘은 한
다음에
어.
간장약 그냥 안 쓰고 주사기, 산업용 주사기 사가지고 요즘에 한 두세 번씩 해.
아, 왔다 갔다 했거든?
나만 아니? 나만 아?
어?
먹기 전에 시작하세요.
그 만나는 사람들 탑이라며.
맞아요. 계속 엄청 하고 싶어요. 근데 내가 진짜 못하겠다고 했어.
뭐 한 한 명 초대를 하든가.
섭외를 해?
어.
씨디 영미.
구멍만 빌려줄게.
진짜 끔찍하네 그거. 계엄보다 끔찍하네. 삼 분 찍었는데 쓸 수 있는 말이 단 한 개도 없어.
자,
어.
이거 괜찮아?
어. 지금 내가 너랑 이러고 있지만 크리스마스 때는 이러지 않을 거야.
나도.
진짜 우리 서로 그러지 말자.
가급적 급한 일 아니면 연락 안 하고 크리스마스 때는 서로 오히려 무소식이 희소식이라 생각하고.
이런 데를 너랑 또 우리 그룹이니까 우리는 또 삼삼지.
삼삼지. 뭔가 왜 한국 한국식
도망갈 곳이 없어. <laughs> 아니 어디 도망갈 데가 없어 지금. 실패도 이런 실패가 없어.
이건 이건 어때? 짱 효과 좋은
고혈압 좋아. 난 고기는 정상에 가. 이게 그나마 가는 가는 맛. 와, 이거는 진짜 이거는.
음, 고기도 맛있는데.
아, 너도 인사. 너도 인사, 너도 할래? 어, 무거워. 심기 불편해요. 인사 한번 해. <laughs> 아, 아, 아. 오빠.